유산소에 이어서 이제 이걸로 근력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바로 짜잔!
체중계예요?
어?
아니네. 가방.
아, 가방이야?
가방. 예. 자, 이 가방 후기도 재밌는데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헬스장 가서 혼자 하고 있으면 세상 관심 집중되는 편.
어, 나 그거 좋아하는데, 그런 거.
아, 그런 거 좋아해요?
나야, 나.
귀엽게. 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치명적, 치명적.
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약간 미래지향적이기도 하고, 어. 너무 트렌디하잖아, 트렌디하잖아. 가방이 이렇게. 예전에 이런 가방 유행했어요.
저렇게 미기만 하고 뭐 자빠져서 하나 이렇게?
오, 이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떻게 해야 돼?
이거요?
와보세요. 야, 정확히 보셨네.
와.
이거 자세 때문에 이거 잘못 운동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자, 어깨 넓, 어깨보다
아,
그렇죠.
약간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는데요.
어. 벽에다가 의지를 한 거예요. 왜? 왜? 왜?
아, 머리카락 잠깐만요.
어.
머리를 거기다 대고 하면 안 돼.
자, 오늘 전체적으로
머리는 거기다
네.
조금씩 아쉬운 점들이 있어요. 세상에 완벽한 게 어디 있겠어요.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예, 우리가 이런 걸 발견하자고 하는 거야.
머리카락 있나요? 이거 근데 느낌 와요. 어, 좋아, 좋아.
그러니까 여기 자극이 딱 와야 운동이 되는 거잖아요.
아, 여기
엉덩이 약간, 약간, 약간 어리를 뺀 다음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자세가 지금 자세가 그냥 하는 거랑 다르다는 거죠.
오!
오, 부담 엄청 되죠?
바퀴가 제대로 잘 굴러줘야겠다.
오, 너무 잘. 어.
그지? 응.
요즘 일 인, 일, 요즘 일 인, 일 인 가구가.
아니, 많이 좀 찡기니까
아니, 나는 하고 싶은데 가만있어 봐. 아니, 글쎄, 꼭 미워야만 되나?
네.
예를 들자면은 그냥 이렇게 있다 보면,
되죠, 되죠, 되죠.
어.
예.
어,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는 운동은 안 될까? 이렇게, 이렇게 하는 운동은 안 될까?
빨리 하시는 것 같은데. 예. 그거는 안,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자극이 와요, 여기.
아, 전혀 안 오죠.
아니, 이것만 상체로.
예. 그거는 그냥 청소하실 때 걸레 들고 하시면 될 것 같고.
나도 미워봐.
어, 자.
나는 그렇게 많이, 많이 주저앉지는 못하겠고,
새치가 있어가지고 적당히 본인에 맞게. 예. 그건 안 되고. 예.
요만큼만 할게. 아, 요만큼만 한다 그래도.
아, 지금 이럴 거면 그냥 여기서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예. 지금 벽에 닿지 않거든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않아.
예. 전혀 닿지 않아요, 지금.
이게 지금 등으로 이게 바퀴가 도니까, 바퀴가 도니까.
예. 아.
아, 이거, 이것도 집에서 바지 입고, 라든지 빨가벗고라든지 아무렇게 하고 해도
아, 야, 요거. 예. 그렇죠. 예, 옷을 입고 하시고, 예. 직접 싸워보시니까, 예. 다이어트 핫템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어, 만족하시는구나.
많은 사람이 이용하기에 용이하겠다. 결론을 내려.